우리 할아버지 정나래. 젊은 시절 대학에서 강의하고 널리 이름을 날리며 카리스마 있으셨다는 우리 할아버지. 어제는 할머니 따라 휴대폰 사러 가셨지. 그런 것 하나 혼자 못 사냐는 할머니 핀잔을 들으면서 무슨 일 생길 때마다 엄마부터 찾는 나처럼 이름난 학자 우리 할아버지. 뒷머리 벅벅 긁으며 따라가셨지. 옥수수 수확하는 날, 정나래. 오늘은 건치왕 뽑는 날. 긴 수염 할아버지들이 모두 모였어요. 촘촘한 이, 듬성듬성한 이, 충치를 알아 헐렁한 이. 자, 모두 이 해보세요. 할아버지들 모두 이를 내밀고 씩 웃어요. 반짝반짝 하얀 이가 빛나는 건치왕 뽑기 대회. 여기저기 하하하하 웃음잔치도 열렸어요.